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지난 21일 장애인복지관에서 12개월 언제나 with you라는 타이틀로 개관 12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성수 시의장을 비롯해 시의원들도 함께하며 장애인 복지에 대한 생각을 나눴습니다. 이번 행사는 12년간 함께해온 장애인, 지역사회, 자원봉사자, 후원인에 대해 감사와 더 나은 장애인 복지를 위한 아름다운 동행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슬로건에 맞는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개관 12주년 기념 복지관 캐릭터 이름 짓기 공모전을 시작으로 자원봉사자 및 후원인 행사, 복지관의 12번째 생일을 이용인과 직원, 유관기관이 함께 축하하는 특별한 급식소 진행, 복지관 이용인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의견에 귀 기울이기 위한 인권교육 장애 인권을 만나다와 이용인 간담회 등이 21일과 22일 양일간 진행되면서 개관 12주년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도 장애인 복지관을 이제 가끔은 찾아오지만 어떤 이 장애인에 대한 이제 많은 배려와 어떤 좀 많은 생각은 사실 좀 이제 부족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 자원봉사자 및 후원인 행사를 통해서 1년간 정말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불편함을 겪고 계신 분들한테 따뜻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여기 있는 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행복한 동두천 시민으로서 용기를 잃지 말고 살아가는 그런 멋진 겨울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윤동인 관장은 개관 12주년을 맞이하여 복지관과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앞으로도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에서는 지난 28일 오후 2시 동두천시 시민회관에서 2018년 어르신 문화발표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성수 시의장을 비롯해 많은 시의원들이 참석해 어르신들의 문화발표회를 축하하고 더 나은 복지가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올해로 8회를 맞이한 이번 발표회는 노인복지관 내 평생교육 지원사업 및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에게 활력을 되찾아주고 한 해 동안 배움으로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한 자리로 어르신 건강체조, 맷돌체조, 생활예술무용 등의 다양한 공연과 사진, 서예, 문인화 등 다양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다양한 공연과 전시가 어우러진 이번 문화 발표회는 단순히 결과 발표를 넘어 또래 중심의 어르신 문화 공연을 제공함으로써 그 세대만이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번호 추첨을 통해 이날 참석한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증정했으며 수강생들을 지도해준 교사에게 감사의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문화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합니다. 동두천시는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는 올해보다 좀 더 좋은 여건에서 이 문화 발표회를 더 변화, 더 많은 분야에 확대를 해서 이 문화 발표회를 확장시킬 거를 약속드리고요. 이제 날씨가 이제 겨울에 접어들었습니다. 겨울에 가장 어르신들에게 큰 적은 이제 골절이라고 합니다. 올겨울 건강하시고 행복한 겨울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 관계자는 이번 공연을 통해 어르신들의 가족, 친구, 시민들까지 함께해 노인에 대한 의미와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다양한 문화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해 삶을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